안녕하세요. 부동산아울렛 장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부동산아울렛 장소장입니다. 오늘은 초역세권 자리에 귀한 매물 한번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마주하고 있는 골목길에서 대로변으로 나오면 바로 마주하게 되는 건물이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입니다. 삼거리를 바로 마주하고 있다는 것만 봐도 입지가 좋지만 이곳은 지하철 일 호선 방촌역에서 도보 일 분 거리 백 미터가 채 안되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건물 바로 앞쪽에 횡단보도가 있어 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길목에 위치하고 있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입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준공된 건물로 대지는 근린상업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토지 면적 백십 점 일 평, 연면적 이백사 점 일 평입니다. 왕복 육 차선 삼십 미터 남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이곳 동촌로를 따라 길 양쪽으로 많은 상가들이 들어와 있고 반경 일 킬로미터 내 세대수만 해도 만 삼천칠백여 세대가 거주하고 있어 이곳 유동인구도 상당히 많습니다. 건물 좌측 도로를 통해 건물 후면 주차장으로 가실 수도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상 주차는 모두 네 대로 현재도 네 대 주차를 해주셨지만 겹주차를 하신다면 여덟 대까지도 가능해 보입니다. 건물은 내외부 신축급 관리 상태를 유지하고 계셨습니다. 현재 일 층에는 프린터 업체에서 쓰고 계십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건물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 층마다 남녀 화장실로 잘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 층, 삼 층, 사 층에서는 일품 한우 본사가 들어와서 쓰고 계십니다. 이 층은 일반 사무실로, 삼 층은 마케팅실로, 사 층은 임원실로 쓰고 계신 듯 합니다. 옥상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 방수 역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었습니다. 건물이 참 깔끔해서 매도인분께 여쭤보니 월세를 많이 주겠다고 하신 데도 많았었지만 최대한 깔끔한 업체를 골라서 입점을 시켰고 지금도 청소 외에도 한 번씩 건설회사에서 건물 관리를 맡기셔가지고 옥상 방수부터 그냥 새로 한 번씩 하신다고 합니다. 건물에 대한 애착도 많으시고 공항 이전하고 나면 좋아질 지역이면 분명하지만 매도인분의 세금 문제 등으로 어쩔 수 없이 내놓으신다고 합니다. 오늘 건물 최초 매매 금액은 삼십팔억이었으나 최근 매매 금액을 대폭 낮추어 급매로 진행하시기로 하셨습니다. 현재 매매 금액은 이십육억 구천만원, 은행 대출은 십오억 쓰고 계시고 보증금 이억 육천만원 받아주셔서 인수금액은 구억 삼천만원입니다. 현재 부가세와 관리비 칠십사만 오천원은 별도로 한 달 월세는 오백만원 받고 계십니다. 일 층을 보증금을 많이 받아주셨습니다. 임대료를 충분히 더 받을 수 있는 자리임에도 매도인분께서 그냥 깔끔한 업종으로 받는 게 낫다고 생각하셨다고 합니다. 매수하셔서 월세 내역 새로 한번 맞추시면 충분히 더 좋아질 건물인 듯 합니다.
통상가는 보통 두 가지를 보고 매입을 하십니다. 월세 잘 받을 수 있는 건물과 추후에 시세 차익 남길 만한 건물로 나뉩니다. 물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면야 제일 좋겠지만 오늘 매물 같은 경우는 자리 보고 들어오셔서 추후에 시세 차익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을 지역인 듯 합니다. 공항 이전되고 주변 분위기 바뀌고 나면 또 달라집니다. 아직은 판단하기 이르지만 대구도 최근 부동산 거래량이 점차 늘어가고 거래 금액도 조금씩 반등하고 있습니다. 오늘 매물 그런 점에서 한번 투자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궁금하신 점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